우리 집 문 앞이에요. 오늘도 날씨가 맑으네요. 일단 알배를 누르고, 날씨가 좋아요. 오늘도 한파는 계속되고 있고요. 저는 굴러가기 껴입고 집 앞에 커피 사러 가보려고 합니다. 오고 있습니다. 저 지금 처음으로 올해 2년 만에 부츠 신어봤어요. <laughs> 한 가지 생각하지 못했던 게 손이 너무 시렵네요. 핸드폰 들고 있으니까. 제가 사실 수박 환자인데요. 집 앞은 이디야라서 아쉽지만 그냥 사러 가요. 마스크 때문에 목소리가 좀 답답하게 들려도 이해 부탁드릴게요. 요즘 집에 가만히 있으니까 메이크업도 거의 안 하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상하게 막 화장품도 사고 싶고 옷도 막 사고 싶고 막 그런 거 있죠. 외출도 안 해서 다 필요 없는데 왜 그런 거죠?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집에서 폰을 자꾸 들여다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하루 종일 그런 걸 접하게 되잖아요. 바쁘면 이런 거를 들여다볼 시간이 없는데 이제 그런 시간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꾸 막 이런저런 사고 싶은 생각이 들고 예쁜 걸 많이 보니까. 그리고 세일도 무지 많이 하잖아요. 아, 쿠폰은 왜 자꾸 주냐고. 진짜 사람 싱숭생숭하게, 그쵸? 지금 그런 게 다 무슨 소용이냐고요. 마스크를 안 할 수가 있어야 화장할 맛이 나지. 날씨가 추워 그런 건지 거리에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. 길을 건너서 가볼게요. 저희 집은 실내 체육관 업종에 속해 있어가지고 현재 한 달 넘게 놀고 있어요. <laughs> 에휴, 요즘은 맨날 야식을 먹다 보니 지금 제가 또 인생 최고치의 몸무게를 찍을 것 같습니다. 몇 달 전 제 모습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? 갑자기 슬퍼져요. 그래서 지금 이 난관을 어떻게 다시 헤쳐나가야 하나 고민에 휩싸였고요. 그렇지만 살찐 게 한두 번은 아니니깐요. 암튼 지금 딩글딩글 굴러가게 생겼거든요. <laughs> 다시 살을 잘 빼봐야겠죠. 에휴.
저는 지금 얼어 죽지 않으려고 이렇게 하고 나왔어요. 진짜 얼어 죽지는 않게 생겼죠. 여러분, Q&A를 하려고 해요. 질문을 받으려고 하는데요. 소소하게 궁금하셨던 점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일상, 패션, 다이어트 등등, 그리고 물론 성형 부분도 궁금하신 것 질문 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제가 답변을 준비할게요. 그리고 병원이나 원장님, 가격 같은 정보 부분은 모두 메일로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되고요. 가끔 댓글이 없어지는 거 아시죠? 그 이유를 제가 알아봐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번에 500명 이벤트 때도 그런 말씀 있으셨어요. 내 댓글이 사라졌다. 두 번째 사라졌다. <laughs> 막 이랬는데 그런 현상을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끔씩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. 댓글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. Q&A 영상 준비할 거니까요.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집 밖은 위험하단 말이 맞나 봐요. 저 지금 이거 부츠 신고 저 미끄러져 넘어질 뻔했어요. 얼음도 없었는데 뭐지? 왜 그랬지? 너무 놀랬어. 여러분들도 빙판이, 아이고, 또 넘어질 뻔했네. 길이 미끄럽지 않아 보여도 미끄러운 곳이 있나 봐요. 조심하세요. 손이 너무 시려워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다음 영상은 댓글에 대한 답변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